아이에스티제이는 조용한 논리주의자, 내성적인 관리자로 불리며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사람입니다. 관리 능력이 뛰어나며 항상 자아성찰에 많은 시간을 들이는 현실주의자입니다. 자신이 아이에스티제이라면 몇 번 소름이 돋았는지 확인해보세요. 일. 계획이 틀어지면 자기 반성의 시간을 갖는다. 이. 일에 대한 책임감 때문에 스트레스를 잘 받는다. 삼. 관심 밖의 사람은 하나도 신경 안 쓴다. 사. 인간관계 철벽 치는 건 기본 소양이다. 오. 칭찬을 왜 해야 하는지 모른다. 육. 친한 사람과는 수다쟁이로 바뀐다. 칠. 주변 정리가 안 되어 있으면 수명이 단축되는 느낌을 받는다. 팔. 솔직함을 빙자한 팩폭 장인이다. 구. 자기 사람은 정말 잘 챙긴다. 십. 대충 알고 있겠지만 의심이 많다. 십일. 낯가리는 이유가 굳이 친하게 지낼 필요가 없어서이다. 십이. 언어를 구사할 때 형용사를 많이 사용하지 않는 편이다. 십삼. 멀티게임보다 싱글게임을 더 선호한다. 십사. 모든 계획이 자기 통제 안에 있어야 마음이 놓인다. 십오. 친하게 지내려면 시간이 필요하다. 십육. 사람을 사귈 때 꼭 필요한 사람이 아니면 굳이 가까이 하지 않는다. 십칠. 생각과 가치관이 죽을 때까지 바뀌지 않는 편이다. 십팔. 갑작스러운 약속이 생기면 구십 퍼센트 비율로 거른다. 십구. 자기 전에 자기 반성의 시간을 갖는다. 이십. 자기 반성이 곧 자기 발전이라고 생각한다. 이상 ISTJ 유형의 스물 가지 재미있는 특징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다양한 성격 유형과 관련된 더 많은 콘텐츠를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